안녕하십니까. 한국투자신탁운용 연금마케팅 이 부 정승욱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commodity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Commodity라고 하면 보통 원자재를 의미하는데요. 사실 주식과 채권 내용만 하더라도 들어야 할 내용이 너무 많은데 commodity까지 알아야 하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은 낮추고 높은 기대 수익률도 추구하고 싶으시다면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가 조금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육십 년치의 데이터를 가지고 commodity들을 분석해 보았는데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첫째, commodity는 변동성이 크고 기대 수익률은 낮기 때문에 개별적인 투자 자산으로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둘째, commodity 중에서도 가장 대중적이고 대표적인 금은 보통 안전자산으로 여겨지곤 합니다. 하지만 과거 수익률과 손실 확률 등을 본다면 안전자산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셋째, 하지만 이런 금을 주식과 함께 섞어서 투자한다면 주식만 투자했을 때보다 높은 위험 대비 수익률을 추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대표적인 commodity들을 나열해 보았습니다. 사실 여기 나와 있는 commodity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commodity들이 있지만 지면 관계상 다 기재하지는 못했습니다. 우선 서부 텍사스 오일과 천연가스와 같은 에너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금, 은, 구리와 같은 금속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밀, 옥수수, 대두와 같은 곡물 종류가 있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그래프가 바로 각 commodity들의 육십 년 동안 성과를 나타내는 그래프인데요. 보시다시피 미국 주식이 가장 좋은 성과를 보였습니다. 그 다음이 미국 리츠이고요. 금은 여기서 세 번째로 높은 수익률을 보이면서 commodity들 중에서는 가장 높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 밑으로는 미국 국채와 나머지 commodity들이 있습니다. 다만 성과가 다들 부진해서 잘 안 보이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보시기 편하도록 commodity별 연환산 수익률과 변동성 그래프를 그려보았는데요. 여기서 Y축은 수익률, X축은 위험을 나타내므로 표의 상단에 위치할수록 수익률이 높고 좌측에 위치할수록 변동성이 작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또 각 자산을 나타내는 원형의 크기와 숫자가 바로 샤프 비율을 나타내는 숫자인데요. 샤프 비율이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수익률을 변동성으로 나눈 값으로 위험 대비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해당 표를 보시면 미국 주식이 샤프 비율이 가장 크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commodity의 경우 붉은색으로 보이는 영역에 모여 있습니다. 즉 대부분의 commodity들은 변동성은 크고 수익률은 낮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금 같은 경우는 샤프 비율이 영 점 삼육으로 나오면서 commodity 중 가장 양호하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어서 금에 대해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 투자와 관련해서는 대가들의 의견도 갈리는 모습입니다.
우선 워렌 버핏의 경우에는 금 투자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인데요. 워렌 버핏은 금과 관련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금은 비생산적이며 그저 구매한 가격보다 다른 사람이 더 높은 가격에 사주길 바라는 사람들이 사는 자산이다. 반대로 세계 최대 헤지펀드인 브릿지워터의 창립자 레이 달리오는 금을 포트폴리오에 편입하는 것이 포트폴리오의 위험을 감소시키고 수익률을 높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 둘의 가장 큰 차이점은 금을 단일 투자 대상으로 보는지 아니면 포트폴리오의 일부로서 바라보는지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그래프는 천구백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현재까지 총 백팔 년간의 금가격 추이입니다. 금은 크게 두 시기로 나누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우선 금의 가치가 달러와 고정되어 있던 금본위 제도 시기와 금본위 제도가 폐지된 천구백칠십일 년 이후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금본위 제도 시기의 금가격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미국이 금본위 국가가 되기 이전에 금본위 국가는 바로 영국이었습니다. 즉 금 가격이 달러가 아닌 파운드에 고정되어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세계 일 차 대전을 겪으며 패권 국가가 미국으로 바뀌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미국 브레튼 우즈에서 열린 회의를 계기로 달러와 금의 교환을 미국에서 보장해주는 새로운 금본위 제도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 시기에 금 일 온스는 삼십오 달러로 가치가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시기의 금과 인플레이션은 어떠한 상관관계를 갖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금본위 제도가 아예 폐지되고 난 뒤의 금가격 차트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닉슨 대통령이 금태환 중지를 선언하고 나면서 금가격은 더 이상 고정되어 있지 않게 되었습니다. 마침 그 시기에 제일 차 석유 파동이 일어나면서 경제 위기가 닥쳤습니다. 더군다나 천구백칠십사 년에는 금이 뉴욕 상품거래소에 선물 계약을 할 수 있도록 최초로 상장하게 되면서 사람들은 금을 투자 자산으로서 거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제이 차 석유 파동을 거치며 급격하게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던 시기에 금 가격 또한 미친 듯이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시기를 금의 투자 자산 적응기로 표현하고 싶은데요. 마치 비트코인이 처음 대중들에게 알려지고 또 엄청난 변동성을 보였던 것처럼 금 또한 당시 대중들을 열광시키기에는 충분했던 자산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금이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이라는 인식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반면 천구백팔십 년대부터는 금 가격 침체기가 오면서 변동성이 줄어들고 안정기가 도래하였습니다. 그러면 정말 금이 인플레이션 헤지 기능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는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현재까지 금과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미국 씨피아이의 전년 대비 증가율을 그린 그래프입니다. 보통 물가 상승률을 측정할 때 전년 대비 증가율을 사용하기 때문에 금과 에스앤피 오백도 전년 대비 증가율로 비교해 보았습니다. 금의 투자 자산 적응기였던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까지의 상관관계를 보면 금과 씨피아이의 상관관계가 무려 영 점 오일이나 되면서 물가 상승률과 금 가격이 같이 움직였습니다. 반면 에스앤피 오백의 경우에는 씨피아이와 마이너스 상관관계를 보이면서 물가 상승을 제대로 방어하지 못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러한 현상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는 현저히 줄어들었습니다. 오른쪽 금의 투자자산 시기의 상관관계를 보시면 오히려 금가격 증가율과 씨피아이 증가율의 상관계수가 에스앤피 오백보다 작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금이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이라는 믿음은 천구백칠십 년대 석유 파동과 금이라는 투자 자산의 출현과 맞물려 생긴 시기적 현상에 의해 만들어진 잘못된 맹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금에 대한 또 하나의 통념이 있는데요. 바로 금은 안전자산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우선 안전자산에 대한 정의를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안전자산의 정의에 대해 챗지피티에게 물어본 내용을 가져와 봤는데요. 챗지피티의 대답에 의하면 안전자산이란 경제적 불확실성이 커질 때 투자자들이 자산 가치의 안정성을 찾아 선호하는 낮은 수익률을 가진 자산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러한 안전자산은 투자 위험이 상대적으로 낮고 수익이 일정하게 유지되거나 변동이 적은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과연 금이 투자 위험이 상대적으로 낮고 수익이 일정하게 유지되거나 변동이 적은 자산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자료는 금, 에스앤피 오백, 미국 리츠, 그리고 미국 십 년 국채의 투자 기간별 손실 확률을 나타낸 자료입니다. 해당 자료를 보시면 위 네 가지의 자산을 통틀어 어떤 투자 기간에서든 금의 손실 확률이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투자 기간이 십삼 년이 되었을 경우에는 미국 주식까지 손실 확률이 영 퍼센트가 되지만 금 같은 경우에는 투자 기간이 십오 년이 되어도 오 퍼센트의 손실 확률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자료는 각 자산별 고점 대비 하락률을 나타낸 자료입니다. 금의 경우에는 엠디디, 즉 전고점 대비 최대 하락률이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로 에스앤피 오백의 엠디디인 마이너스 사십육 퍼센트와 큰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또한 엠디디의 시작일부터 회복되기까지의 기간은 금이 무려 십칠 년 삼 개월로 주식, 리츠, 채권에 비해 훨씬 길었습니다. 이 외에도 손실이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빈도와 확률 또한 가장 높았습니다. 종합해보자면 금은 손실 확률도 높고 손실에서 회복까지의 기간도 긴 자산이므로 안전자산의 정의와는 맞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런 commodity를 활용해서 어떻게 자산 배분을 해야 할지, 또 어떤 자산과의 조합이 제일 좋은 결과를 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에스앤피 오백 대신 뱅가드 그로스 인덱스 펀드를 미국 성장주로 놓고 commodity와 조합해 보았습니다. 맨 위 한 곳으로 모이는 지점이 바로 미국 성장주를 백 퍼센트 투자했을 경우의 변동성과 수익률 지점입니다. 그리고 각 commodity의 비중을 점차 늘리면 아래로 뻗어나가는 연환산 수익률과 변동성의 조합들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각 commodity와의 조합 중에서 샤프 비율이 가장 높은 부분에 표시를 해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금과의 조합이 가장 샤프 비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앞서 말씀드린 commodity별 가장 샤프 비율이 높은 조합을 표로 나타내 보았는데요. 우선 금 이십구 퍼센트와 미국 성장주 칠십일 퍼센트의 조합이 샤프 비율 영 점 육공팔로 가장 우수한 위험 대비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반면에 미국 성장주 백 퍼센트를 투자한 경우에는 샤프 비율이 영 점 오오육으로 가장 저조하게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결과는 알루미늄을 제외한 나머지 commodity 모두 일부를 주식과 섞었을 때 주식 백 퍼센트를 투자하는 경우보다 샤프 비율이 높아졌다는 부분입니다. 이번에는 각 조합의 과거 성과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금과 비교했을 때 미국 성장주는 금보다 더 높은 수익률과 낮은 변동성을 보입니다. 그리고 둘을 섞으면 수익률은 십일 퍼센트로 소폭 감소하였지만 변동성은 십오 퍼센트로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미국 채권과 주식의 조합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권과 주식의 조합들 중 금 이십구 퍼센트와 주식 칠십일 퍼센트의 조합의 변동성인 십오 점 이 퍼센트와 같은 조합을 뽑아내 보았습니다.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변동성은 같지만 수익률은 금과 주식의 조합 대비 저조한 모습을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금과 성장주의 조합이 채권과 주식의 조합 대비 더 우수한 위험 대비 수익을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기간 동안 금의 과거 수익률이 채권의 과거 수익률보다 우수했습니다. 그리고 둘째, 금과 미국 성장주 간의 상관관계가 채권과 미국 성장주 간의 상관관계보다 낮았습니다. 그 결과 금과 미국 성장주 간의 조합이 채권과 미국 성장주 간의 조합보다 해당 기간 위험 대비 수익률이 우수한 모습을 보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각 자산 조합별 고점 대비 하락률을 나타내는 그래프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미국 성장주보다 금과 성장주의 조합의 엠디디가 줄어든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또한 고점 대비 이십 퍼센트를 초과하여 손실할 확률을 보면 금과 성장주의 조합이 채권과 성장주의 조합보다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투자 기간별 손실 확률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위에 보이는 빨간색 삼각형이 미국 성장주에 백 퍼센트 투자했을 경우의 손실 확률이고요. 가운데 있는 파란색 작대기가 채권과 주식의 조합의 손실 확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과 주식의 조합을 보시면 어느 투자 기간에서도 원금 손실 확률이 나머지 자산들의 조합보다 가장 작게 나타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결론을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commodity는 개별 자산으로 보았을 때 변동성은 상대적으로 크고 수익률은 낮으므로 투자 자산으로서의 가치가 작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둘째, 대표적인 commodity 중 하나인 금의 경우에는 보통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과 안전자산으로 알려져 있지만 과거 수익률과 손실 확률 등을 살펴보면 이러한 믿음과는 다른 결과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하지만 이러한 금과 주식을 함께 투자할 경우에는 변동성은 낮추고 기대 수익률은 높게 추구하며 결과적으로 더 나은 위험 대비 수익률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이상 제 세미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